이 제품은 Round 사포 디스크 연마, 패드, 플레이트 샌딩 시트 연마 키트입니다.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어 여러 작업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속, 목재, 유리 등 다양한 소재에 적합하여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내구성과 연마 성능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온 입자의 사포는 섬세한 작업에도 적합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드릴 어댑터가 함께 제공되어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양한 크기로 원하는 작업에 맞춰 쉽게 교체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연마 키트는 품질과 효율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DIY 프로젝트나 전문적인 작업 모두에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Round 후크 및 루프 사포 샌딩 연마 디스크 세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5인치 크기로 다양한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기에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여러 사용자들이 제품의 품질과 내구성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마 효과가 뛰어나고 드릴 어댑터와의 호환성도 좋아서 사용이 간편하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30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가성비도 매우 좋고 여러 작업에 활용하기에 충분합니다. 또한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양한 프로젝트에 적합한 이 사포 세트를 통해 깔끔한 마무리를 원하신다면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루디오의 Round 사포 디스크입니다. 이 샌딩 디스크는 2인치부터 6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되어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다양한 그릴 옵션 덕분에 목재 작업이나 자동차 디테일링에 매우 유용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밀한 작업을 위한 고온 그릿부터 빠른 샌딩이 가능한 거친 그릿까지 골고루 갖춰져 있어 사용자가 원하는 마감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후크 및 루프 디자인 덕분에 교체가 간편하여 작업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전반적으로 루디오의 Round 사포 디스크는 품질과 편리함을 겸비한 제품으로 DIY 애호가와 전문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